음.
맛있어?
괜찮지?
음. 음. 소스가 되게 특별하다.
네.
너무 맛있겠다.
그치?
음. 이게 뭐였는지 기억나?
이게 나폴레옹, 이게 메도빅 꿀케이크.
나폴레옹 꿀케이크인데 샤워크림이었어.
음.
이렇게가 맞는 건가? 한 겹 한 겹 먹는 건가? 이렇게 이렇게 봐야지. 팬더 있어. 팬더.
<laughs> 간다.
팬더. 다나무 먹어. 보여?
<laughs> 어, 보여.
음, 요것보다는 나는 좀 드랍된 게 어울리네.
심플한?
이렇게. 어때?
음.
잘 어울려?
반대쪽.
근데
어, 이런 스타일로.
잘 어울리니?
음, 예쁘다.
이거 진주인가 봐. 어, 선글라스 어때?
으, 시끄러운 거.
가보자.
아, 좋네, 이거.
봐봐.
저는 좀 건성이죠. 아, 민감성인가?
속에 들어온 우리.
보이나요?
응.
<laughs>
체중 아니야?
나, 나, 나도?
응. 쪼쪼쪼.
우엉.
콜라겐이랑 선크림이래.
잘했어요.
우리 여기 가야 되잖아.
아,
어, 어디지? 어디지?
얘가 안내해 주는 거네. 키티와 코타츠.
얘가 안내해주네. 짜병이래.
아기 뽀얗다.
그러게.
식초?
음. 겨자?
그 다음에 겨자? 약간 혈투를 벌이고 있어.
음. 음.
맛있어요?
음. 맛있다.
많이 먹어요?
음. 어, 떡이, 떡 좋다. 떡 좋아.
응.
레인보우랑 메론.